유 n 영어놀이. 블라디미르 푸틴 says, Wagner mutiny l e a d e r 블라드 블라디미르 푸틴은 와그너 반란 지도자들이 정의에 불려질 것이라고, 정의 앞에 불려질 것이라고 말을 한다. 러시안 프레지던트 블라디미르 푸틴 has accused the leaders of last weekend's Wagner mutiny of wanting to see Russia choked in bloody strife. 러시아 대통령인 블라디미르 푸틴은 지난주에 와그너 그룹의 반란, 반란의 지도자들이 러시아가, 어, 피묻은, 어, 싸움, 피, 어, 피를, 피를 보는 그런 싸움에서 어, 질식, 질식되는 것을 보기를 원한다라고 비난하였다 오늘의 포인트는 To see Russia choked in bloody strife 피를 흘리는 싸움에서 지식되는 것을 러시아가 지식되는 것을 보는 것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유엔 영어놀이 끝.